안녕하세요, 꿀정보입니다. 오늘은 애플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얼마 전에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가 출시되었죠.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는 아이폰 십오 시리즈 중에 가장 성능이 우수하고 크기가 큰 모델로 애플 매니아들이 새로운 모델 출시를 많이 기대를 했습니다. 애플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가격이 높게 형성되는 게 단점인데요. 그래도 중고시장에서 그만큼 중고가격도 높게 형성되어 있는 게 장점 중에 장점입니다. 여러 다른 브랜드 제품을 사용해 보았지만 애플의 제품의 그립감을 따라올 수 없습니다. 거기에 소재는 비행기 제작에 사용되는 티타늄으로 제작하여 정말로 튼튼하죠. 저는 작년까지 아이폰 십사 프로를 사용하다 이번에 다양한 가격 혜택을 받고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로 갈아탔습니다. 역시 디스플레이는 훌륭합니다. 그러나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의 기능과 동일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천칠백구십육 엑스 천이백구십 해상도와 백이십 허츠 육 칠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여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로 게이밍을 즐길 때 전작에 비해 끊김없이 부드럽고 생생한 생동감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밝기 수준도 전작과 동일하여 일반적인 최대 밝기는 십니트, 에이치디알 콘텐츠 보기는 천육백 니트, 최대 실외 밝기는 최대 이억 니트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오늘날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화면 중 가장 멋진 화면 중 하나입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 스펙을 보면 프로세서 애플 에이 십칠 칩셋 탑재, 메모리는 팔 지비 이백오십육 지비 오백십이 지비 일 티비입니다. 배터리 또한 사천사백이십이마, 카메라는 전면 천이백만 화소 광각, 사천팔백만 화소 초광각, 천이백만 화소 망원 천이백만 화소와 색상은 내추럴 티타늄, 블루 티타늄, 화이트 티타늄, 블랙 티타늄 등 네 가지 색상과 빵빵한 스펙입니다. 전작과 동일하게 사천팔백만 화소지만 광각 모드는 오히려 더 깔끔하고 선명하게 보입니다. 가격을 비교해보면 아이폰 십오 자급제 가격은 공기계 자급제 기준 일반 백이십오만 원대, 플러스 백삼십오만 원대, 피알오 백오십오만 원, 피알오 엠에이엑스 백구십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진짜 장점은 유에스비 씨와 피알오알이에스입니다. 에스에스디에 직접 녹화할 수 있으며 카메라 앱의 아이콘이 나타나고 모든 영상이 에스에스디의 별도 폴더로 이동됩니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사용법이 쉽고 ProRes 품질은 정말 정말 인상적입니다. ProRes 비디오는 엄청 뛰어나고 단일분만 해도 거의 십오 지비의 공간을 차지할 수 있지만 비디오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이 기능을 정말 좋아할 것입니다. 아이폰 십오 플러스, 아이폰 십오 프로 max 등 원하는 모델과 색상을 정하셨다면 고민하지 마세요. 또한 충전 단자는 유에스비-C 케이블이 라이트닝에 비해 가격이 싸니깐 C타입으로 바뀐 건 여러모로 좋아진 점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바꾼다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혜택을 비교해보시고 빠르게 선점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위 제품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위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